네, 장관님. 상속세 및 증여세법이 2004년부터 완전 포괄주의가 도입이 돼 있죠?
예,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새로운 유형의 변칙적 증여 방식에 대응해서 법률에 규정하지 않더라도 과세가 가능하고 또 세금 없는 부의 이전에 대한 과세를 통해서 조세 정의를 실현하기 위한 것이라고 보는데요.
네. 네.
최근에 그 사모펀드를 통한 새로운 증여 방식이 드러나면서 논란이 되고 있어요. 제가 그 17대 국회 때 이 PEF법을 다룰 때 이 PEF, 그러니까 사모펀드가 증여세 탈루 통로가 될 수 있다는 점을 강력하게 그때 지적한 바가 있습니다. 2019년 10월 1일 현재 사모펀드 출자액이 397조에 달한대요. 세금 없이 증여가 가능하다는 지적과 관련해서 이 증여과세를 한 적이 있습니까, 혹시?
구체적으로 사례를 파악은 하지 못했습니다만은 저는 아까 말씀드린 증여세 포괄주의에 의해서 그런 사례가 있다면 당연히 증여세 과세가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사례를 좀 파악해서 보고를 해주실 수 있어요?
이거는 아니면 과세관청 국세청하고 제가 한번 상의를 해보겠는데요.
네, 그러니까 부모와 자녀가 동시에 그 사모펀드에 가입을 하고 수익이 날 경우에 이익금 일부를 환매 수수료로 내고 나면은 그 수익의 대부분이 자녀에게 넘어간다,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사례에서 증여과세가 된 바가 있는지 한번 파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아마
사회적으로 논란이 되고 있는데 기재부에서 당연히 챙겨봐야 될 거예요.
근데 국세청에서 그와 같은 사례를 평상시에 이렇게 체크하기에는 개인정보도 있고 해서 어렵지 않을까 싶고요. 만약에 문제된 사안이 있다면 인지가 된다든가 그러면 있지만 통상적으로는 네.
아니, 그러니까 뭐 구체적인 사례가 아니라도 이런 유형에 해당되는 어떤 종합적인 토탈 보고는 가능하지 않겠어요?
네. 네, 한번 국세청하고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네, 그 다음에 미성년자에게 합법적으로 증여한 후에 소액의 증여세를 납부하고 미성년 자녀 이름의 재산 증식을 통해서 부를 이전하는 방식. 이것도 이제 대표적으로 부를 이전하는 방식인데, 그러니까 미성년자가 특정 주식이나 펀드에 투자해서 그를 통해서 수익을 얻었다면은 그 수익에 대한 과세를 하고 있습니까?
소득세는 과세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미성년자가 민법상의 성년이 된 후에 보유한 재산을 재평가해서 증여세를 재산정하는 것이 저는 포괄주의 취지에 맞다고 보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예. 의원님, 저는 의원님 주신 거를 제가 사전에 읽었는데 지금 쉽지 않지 않겠냐 싶습니다. 지금 미성년자일 때더라도 주식 투자와 펀드에 대한 투자일 경우에는 이익에 대해서 소득세를 이미 과세를 했는데 성년이 됐다고 다시 재평가해서 재소득을 부과한다는 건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좀 뭐 다툼의 소지가 있는데 이런 거죠. 미성년자가 증여를 받았다 하더라도 자기가 뭐 재산을 굴릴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네.
결국은 자식들에게 이전해주고 자식이 성년이 돼서 자기가 재산 운용을 할 때까지는 사실상 부모가 운용을 한다고 봐야 된다는 뜻입니다. 이게.
예.
그건 그 합리적인 지적 아닙니까? 다른 나라도 이렇게 포괄주의를 운영하는 사례가 있어요. 네.
그거는 더군다나 그 자산을 주식이든 뭐든 처분하기 전에 실현이 안 됐는데 성년이 됐을 때 실현이 된 걸 전제로 해서 과세를 하기에는 여러 가지 저는 뭐 무리함이 따를 것 같아서 의원님 뭐 지적의 말씀에서 저희 내부적으로도 좀 많이 검토를 했는데 쉽지 않다는 게 저희 실무 의견입니다.
쉽지 않은 게 아니라 한번 검토를 해보시기 바라고요. 그다음에 이제 제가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제가 그 대선 후보 때 그 청년사회 상속제라는 걸 제안한 바가 있습니다. 혹시 뭐 이야기는 들어보셨어요?
예, 예, 예.
상속증여세의 취지가 기회균등이라는 거거든요.
예.
여기에 부합되도록 미래세대인 청년에게 사회적으로 상속을 해주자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2017년 보면 한 7.1조 정도 되는데 상속증여세 세수가 이것을 만 20세 되는 청년들에게 정부가 말하자면 상속을 시켜주는 겁니다. 분할해서. 큰 틀은 그래요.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습니까?
네, 의원님 그
최근에 그 토마 피케티라고 뭐 들어보셨을 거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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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비슷한 뭐 우리하고 액수는 뭐 큰 차이가 있지만 청년들 25세가 된 청년들에게 12만 유로씩 주자 이런 제안도 나와 있는데, 이런 전향적인 제안에 대해서 기재부가 좀 검토해 볼 필요가 있지 않나요?
의원님 너무 어떻게 보면은 좀 약간 과격하고 좀 검토한 데 있어서 좀 시기상조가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요.
그 과격하다는 말씀은 취소하세요.
아, 죄송합니다. 그럼 예, 조금 증여세라는 게 원래 세금이 들어오면 아까 말한 대로 이게 뭐 목적세가 아닌 이상 특정 계층을 위해서 이렇게 나누는 예산으로, 예, 그러니까 검토는 저희가 하는데요.
왜 과격합니까, 이 제안이? 네. 아니, 그러니까 그걸 검토해 보라는 거예요. 제
세수의 어떤 일반적인 논리로 볼 때 증여세 세수가 7조 1천억이 들어왔다고 그 세수를 목적세처럼 그렇게 배분하는 데는 굉장히 우리가 따르겠다.
현재의 세제 그 기준으로는 안 되죠.
네.
이런 취지가 타당하다면 지금 청년 문제나 이런 부분과 관련해서 선진국들이 이런 다양한 제안을 비슷하게 놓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전향적으로 고려할 때 그러면 당연히 그에 따른 여러 기준들이 달라져야 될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법안도 냈는데 과격하다고 하시면
예. 예. 죄송합니다. 제가 표현이 적절하지가 않았고요.
적절하지 않았죠.
예, 그 불평등이라든가 자산격차를 좀 확실하게 해소해야 되겠다는 취지 말씀은 저는 뭐 같이 공감합니다. 전적으로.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가 기존의 재정제도 틀 내에서 이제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그랬는데요. 저희가
그러니까 그런 발상을 좀 과감하게 전환을 해야 됩니다. 새로운 제안에 대해서 그 취지를 중심에 놓고 문제인식을 살릴 수 있는 그런 접근을 좀 하셔야 돼요.
예.
너무 기재부가 20세기 때부터 시작해서 가졌던 고정관념, 고정틀에 기초해서 하니까 새로운 변화를 담을 수가 없어요.
제가 한번 의원님 말씀대로 한번 검토는 해보겠습니다.
네.
근데 아까 말씀 뭐 제가 과격하다는 표현은 다시 한번 제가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적절하지가 않았고요. 추가적으로 한번 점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과격하지 않다니까 다행입니다.
<laughs>
오늘 마지막.